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웨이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웨이브 지금 자리도 견조하고요. 지금 현재 시장 보면 에이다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그리고 도지도 그렇고 한동안 안 가던 애들도 이제는 가기 시작을 했어요. 웨이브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팔천오백 원 이 라인만 뚫으면 웨이브 기대해 보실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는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걸로 내가 수익을 볼 건지 아니면 exit를 할 건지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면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웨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에스티피 추천을 드렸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이 호재가 있는 애들은 쭉 간다면 나머지 애들은 계속 단타를 할 수밖에 없고요. 에스티피는 여러분들 차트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여러분들 좀 눈에 담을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지금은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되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오늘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수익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제가 아까 문자 보내드린 시간도 여덟 시 삼십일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대응할 만한 충분한 시간적 여유 있었습니다. 오늘 에스티피처럼 급등하는 코인 추천 문자 보내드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내일 오전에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에스티피 일봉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요런 것들 여러분들 캐치를 해보세요. 음양음, 음양음, 양음양. 그리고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리죠. 윗꼬리 길게 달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호가가 얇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신경 쓰시지 말고 이런 이유로 제가 계속 단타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어떻게든 수익 보면서 여러분들 본전 무조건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웨이브 보면 여기 백이십일 선이 여기 만 이백 원에 있어요. 여기까지는 뭐 갈 건데 웨이브가 앞으로 얼마나 속도가 붙느냐 이게 관건이겠죠. 코인 시장이 이렇게 올라갈 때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돈이 막 들어왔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정말 끝도 없이 올라갔다면 지금은 그런 흐름까지는 안 나오죠. 돈이 안 들어오는 건 여러분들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코인 시장 참여하는 분들 이미 다 물려 있는데 어떻게든 쥐어짜서 대출이건 월급을 줄이건 어떻게든 돈을 만들어서 그분들만 이렇게 돈을 조금씩 넣고 있고 시장에 자금이 이만큼 있으면 여기에 포지션 원래 잡혀있는 자금 이 정도, 그 외에 나머지 자금들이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속도가 안 납니다. 근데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동안 분명히 가야 되는 자리에서 너무 못 갔죠. 이래서 오히려 속도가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 씨씨아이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수준은 팔십일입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백, 그 다음에 영, 그리고 백, 이 세 가지 숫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팔십일은 딱 여기죠. 중립 구간이긴 한데 아직은 상승 쪽에 가까운 중립 구간이에요. 즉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 이런 구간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많고 지금 조금씩 못 올라가고 있지만 팔천오백 원 이렇게 몇 번 돌파를 못했죠. 요것만 딱 뚫으면 게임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제는 계획을 조금 세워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호재가 없으면 여기까진 가요. 이게 만 삼천육백 원이고요. 그리고 속도가 붙으면 그 다음은 여기에요. 이만 칠백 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 게, 만약에 나는 웨이브가 정말 예전처럼 팔만 원을 회복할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사실상 뭐 엑시 인피니티나 똑같죠. 분명히 이거 더 갈 거다. 확 올라가서 팔만 원까지 갈 거다. 이런 기대가 있고, 그리고 나는 웨이브로 승부를 보겠다. 이런 분들이라면 지금 계속 모아가야 돼요. 무조건 더 사셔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지금 단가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인데 네 말대로 하면 그 요원자리까지는 갈 테니 내 지금 마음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손절에도 나는 만족한다. 이런 분들이라면 물타기 하지 마세요. 그냥 딱 여기서 엑싯한다. 딱 마음 먹고 이것도 아, 나 여기까지 못 기다리겠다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단타로 수익을 보세요. 만약에 지금 웨이브에 한 삼천만 원 들어갔다. 단가가 만 이천 원이다. 이 정도 치면은 지금 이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될 거예요. 한 마이너스 구백, 마이너스 구백보다 조금 더 될 거예요. 마이너스 한 구백삼십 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여유자금이 한 천만 원 있다. 그럼 단타 해가지고 만약에 백만 원 벌면 여기서 물린 거 한 대략적으로 구분의 일 정도 꺼내면 되겠죠. 그럼 거의 백만 원 정도 없어질 테니까 그럼 여기 자금 또 늘어날 거고 해서 또 다른 거 공략하고 요런 식으로 차고차고 없애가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본인의 목표, 본인의 성향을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본인의 계획, 본인의 성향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일단은 올라가요. 근데 호재가 있는 애들 쭉 간다면 그게 아닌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단타밖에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지금은 다행인 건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력을 조금만 하셔도 수익 많이 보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거 본전 이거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내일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수익을 많이 보시면서 멘탈 회복도 하고 계좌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